나 쉬운 여자 아니여.
처음 널 본 순간부터 눈을 뗄래야 뗄 수가 없구먼. 너밖에 없어.
어지럽구만.
네가 그렇게 여자애들 잘 꼬신다며?
아, 지가 뭐 아버지 같은 줄 알아요.
뭐 또 힘쓸 일 있으면 불러요. 그 집은 남자도 없는데요.
언니, 안녕하세요.
왜 나는 안 꼬시는겨?
너는 광식이 거잖아.
내 말이 말 같지가 않냐?
조심해야.
서울서 전학생이 왔는데 정윤이, 유진, 장미 뺨친다니까?
나 보고 싶었나? 지금 나랑 전쟁하자는겨?
Of course야.
그만들여! 뭘 진짜.